러시아 너 우크라이나 쳐들어간다며?
안 가.
야, 너 쳐들어온다며? 들어오면 아주 최강의 제재 걸어준다. 너 유람선 어디 있더라?
너 그럴 줄 알고 치웠어. 안 간다고.
진짜지? 안 간다고 했다 분명.
안 가, 미친놈.
아, 그럼 좋아. 우크라이나는 나토에 가입한대.
이 새끼가 기어이 니놈이 피를 보겠다는 거구나.
아, 안 온다며?
안 가. 근데 개 꼬셔서 나토 가입시키면 전부 다 죽여버리겠어.
아, 이거 또라이구만 이거.
미국 형아, 러시아 돌아간대요.
아니, 아무래도 조진 것 같아.
형! 핵 가져가면서 다 막아준댔잖아요!
어, 그렇긴 한데 내가 들어가면 세계대전이야. 분위기 파악 좀 해.
그럼 난 어쩌고요?
총, 소총 줄게. 한번 막아봐. 러시아야 듣고 있니? 너 십육 일에 쳐들어갈 거라며.
내가 쳐들어가는 날짜까지 네가 정해줬더라. 더 정확히 말해봐. 내 휴가 일정에 참고하게.
저기요 형들 됐고 저 그냥 나토 나중에 가입할게요. 러시아 형 미안해요. 돌아가요 좀. 나 무서워.
알겠어. 너 근데 나토 이야기하면 뒤진다. 일단 갈게.
아니야, 쟤 간대놓고 안 가고 있어.
하다가 질게 빠졌어. 내가 얼마나 많이 끌고 왔는데 좀 기다려.
형, 가는 거 진짜 맞죠?
왜? 다시 돌아가죠?
아니요! 돌아가세요! 미국 형, 일로 와봐. 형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핵도 뺏어가고 러시아 온다는데 소총만 주고.
에이, 이 친구야. 어, 너 돈 떨어지지 않았니? 고생했다. 얼마 필요해?
저리가 치사하게.
아이엠에프야, 너도 지갑 좀 꺼내봐. 너 얼마 있니?